안녕하세요. 이종훈의 창업카페 카페지기 이종훈입니다. 지난 영상을 좀 내리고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좀 선제적으로 예창패 서류평가 후문으로 바꿨습니다. 후문이라는 건 뭐 여기도 써있지만 제가 이제 탐문을 해서 탐문을 한 겁니다. 뭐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도 혼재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탐문입니다. 자, 이번 예창패에서는 대략 한 9대1, 10대1 정도로 예상되어졌고, 보통 가장 많은 분야가 이제 정통부 통신 분야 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최근에 좀 달았던 거는 고학력자가 좀 많아졌고 10년 이상의 숙련도가 높은 멤버가 포함되어 있거나 뭐 대표자가 그런 창업팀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이 점. 이게 왜 많아졌냐 생각해 보면 지금 이제 한국이 경기 침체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최근 명퇴자도 많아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영향으로 이쪽에 조금 많이 몰린 것 같다는 후문입니다. 그리고 들은 바로는 이제 1인 창업자가 되게 극소수였대요. 그렇단 얘기는 이제 1인으로 창업하는 경우는 선정될 확률이 아예 낮다라고 보시는 게 이제 맞은 추세겠지요. 그러니까 혹시 이제 내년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 나 1인이구나 그러면은 어차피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원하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고학력자들도 많아졌고, 그 다음에 숙련도가 높은 사람 멤버들이 포함되어 있는 팀이 많아졌다라는 거를 고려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그나마 뭔가 이렇게 명함을 좀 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한 10년 전만 해도 정보통신 분야에는 제조업이 그래도 꽤 한 50% 이상은 있었습니다. 특히 뭐죠? 이 중소벤처기업부라든가 이런 쪽에는 주로 제조업이 좀 강세였어요. 10년 전만 해도.
그리고 이제 정통부가 따로 있었죠. 그 정통부 쪽에 이제 소프트웨어들이 많았는데, 뭐 요즘은 아예 그냥 소프트웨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다 플랫폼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랫폼 창업자가 많았다. 또 플랫폼 창업자도 많은데다가 소상공인 마케팅 솔루션 업체들이 다수 지원했다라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이제 이런 걸로 지원할 경우에는 차별화가 좀 명확하지 않거나 진입장벽이 높지 않으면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선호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은 좀 좋겠다라는 그 후문으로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야는 이런 거지만 제조가 지원하면 조금 눈에 띄겠죠? 제조업을 하시는 분이. 근데 이제 거의 제조로 창업하신 분들은 많이 없고, 설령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기술적인 난이도가 이렇게 높으신 분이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하이테크 쪽이 없고 그냥 뭐 단순에 속하는 제조업이라는 거죠. 즉, 이 단순이라고 하는 거의 기준은 뭐냐면 중국이 이제 다 할 줄 알아. 그냥 made in 그냥 코리아라는 거 외에는 딱히 장점이 없는 수준의 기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기전자 정보통신 기술에서. 그러니까 뭐 사실 이제 우리가 뭐 무시하던지 아니면은 뭐 인정을 하던지를 떠나서 중국이 상당한 기술을 이제 갖고 있어서 제조업에 관해서만큼은, 물론 이제 소프트웨어도 상당한 수준입니다. 제조업에 한해서만큼은 이제 한국이 따라잡기가, 이제 따라잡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가는 게 아니라, 이제 녹록치 않을 거다. 특히나 이제 가격적인 면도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이런 분야로 많이 들어온다. 특히 이제 이 소상공인 마케팅 솔루션, 물론 이제 소상공인이 우리나라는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갖고들은 들어오지만 특색이 없어요. 특색이. 뭐 다 뭐 검색해서 뭐 1순위로 올려준대. 예. 뭐 그럴 순 있겠죠. 1순위로 올려줄 수 있는데 그게 기존에 나온 업체들도 다 1순위로 올려준다고 얘기하는 솔루션인데 우리 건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그 차별화가 명확하지 않으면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지원자들이 AI라는 말을 무지하게 많이 썼대요. 거의 그냥 사업계획서에 AI가 안 붙어있는 사업계획서가 드물다라고 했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사업계획서 치고 개발자 없고 그 다음에 실제 이게 AI인지 알고리즘인지 창업자 자신도 구분을 잘 못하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뭐 작년, 재작년에도 계속 저도 주장하는 바였고 제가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AI가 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냥 예전에 그 IoT라고 하는 단어를 막 그냥 막 갖다 붙인 것처럼 이 AI를 그냥 막 갖다 붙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I냐, 그냥 단순 알고리즘이냐, 이걸 구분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알고리즘은 알고리즘 자체의 기본의 틀이, 그 틀이 있잖아요, 틀. 이 틀이 안 바뀌어요. 계속 무한 루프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근데 AI는 이 알고리즘을 개선을 시키죠. 뭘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근데 알고리즘은 학습이 안 돼요. 내가 짜준 대로만 돌아가는 거니까 루틴하게. 그래서 뺑글뺑글 도는 걸 알고리즘이라고 하고 AI는 개선이 돼요. 그러면 이제 개선이 되려면 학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학습하려고 하면 뭐가 있어야 돼요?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그 데이터를 또 쌓아야 되잖아요. 그럼 데이터를 쌓는 동안만큼은 어느 정도는 알고리즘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 데이터를 학습을 통해서 이 알고리즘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요. 근데 이런 루프가 없고 그냥 인공지능이래요. 그러면 이 인공지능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인공지능이 되는 거죠. 이럴 일은 만무하다라는 거죠. 그럼 기본적인 이 인공지능의 학습이 이루어진 데이터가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뭐 10만 개 최소, 뭐 제가 알기로 물어보니까 엔지니어한테 한 6만 개 이상이면은 조금 뭐 AI 학습을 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최소 10만 건, 뭐 많게는 한 100만 건, 200만 건 정도가 돼야 뭔가가 AI라고 할 만하지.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그냥 AI라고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본인들이 지금 알고리즘을 가지고서 AI로 가는 그 중간 단계 어딘가를 지금 AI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믿을 수가 없죠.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이거와 이걸 구분도 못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한다? 쉽지 않죠. 더군다나 개발자도 없어.
뭐 이런 거는 거의 심사위원들이 선발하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중복 사업 계획서의 기준이 변경이 된 게, 뭐 예를 들면 이제 작년 기준으로는 한 개의 이제 사업 계획서가 어디 선정이 됐어. 선정이 되고 나서 이 사업 계획서를 가지고 다른 데에 지원을 하면, 다른 사업에, 그러면 이게 중복인데, 지금은 사업계획서는 동일한데 지원자만 다른 경우도 선정에 관계없이 중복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탈락 처리한대요. 그러니까는 합격된 사업계획서를 가져다가 내가 조금 뭐 바꿔가지고 이름 바꿔서 이렇게 제출하는 경우는 기존에는 그게 중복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제는 바뀌어서 선정이 안 된 사업계획서도 다른 두 명이 이 사업계획서를 지원했다라고 하는 이력이 나오는 순간 중복으로 봐서 탈락 처리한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유념하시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AI를 많이 활용하던가 대필을 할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사업계획서가 유사한 분야 같은 경우는 뭐 대필하시는 분이 뭐 새로 쓰겠어요? 쓰던 거 조금 바꿔줘가지고 이렇게 해주겠죠? 그럴 경우에 이런 거 튕겨져 나올 수 있다. 주의하셔야 되고, 특히 챗GPT나 이제 뭐 AI 솔루션을 이용을 해서 사업계획서 쓰시는 분 있죠? 여기도 밑 바로 나오네요. AI로 작성된 사업계획서가 다수 발견이 됐대요. 제가 AI로 작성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영상에서 이미 다 보여드렸죠? 그런 사업계획서들이 뛰쳐나왔나 봐요. 되게 성의가 없는 거죠. 제가 그런 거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자기 때에는 뭐 나름 뭐 똑똑하다고 생각을 해서 AI를 돌려가지고 사업계획서 썼을지 모르겠지만 심사위원들이 보면 다 알죠. 어쨌든 이 AI를 작성하던가 아니면은 대필을 할 경우에는 요 되게 조심하셔라. 그리고 이거는 뭐 예창패 문제가 아니고요. 전반적인 어떤 창업 지원 사업의 어떤 현재의 상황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초창패든 창업 중심 대학이든 아니면 뭐 다른 창업 관련된 사업이든 간에 예창자 선발에 되게 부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주면 좋아요. 예를 들면 청년 창업 사관학교 청창사 같은 경우는 아예 청년이라고 하는 39세 미만이라고 하는 어떤 제약 조건을 둔 상태에서 이 청년들을 위한 사업이니까 이건 뽑겠는데, 일반 예비 창업자들은 잘 선발하지 않으려고 한다. 왜? 실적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창패를 지원하시던 뭐 다른 지원 사업을 하시던 실적이 나온다라고 하는, 즉 사업, 그러니까 선정이 돼서 협약기간 있죠. 협약기간. 협약기간에 빠르게 실적이 나오는, 뭐 여기 고용도 포함해서 실적이 나오는 아이템이나 혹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업계의 제시가 중요하다라는 점을 뭐 내년도 좋고 올해 아직 안 나온, 그리고 또 뭐 혹시 저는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추경이 될 거면 또 창업 사업들이 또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 워낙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게 이제 소상공인 쪽으로 나올지 아니면 뭐 이런 창업 사업 쪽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요즘 창업 사업인지 이게 소상공인인지 구분이 안 되는 정도예요. 아예 하이테크 쪽은 넘사벽이고 <clears throat> 대부분 일반 창업자들은 거의 소상공인하고 혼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어느 쪽이든 추경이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추가적인 사업이 나올 때 이걸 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이 나오지 않는 창업자들은 선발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지금 아주 강하게 대두되어 있다. 자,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장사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를 좀 준비를 하시면 이렇게 좀 뭘 좀 정보를 좀 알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 자문을 좀 미리 좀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뭐 경쟁률은 엄청난데 뭐 대피를 하던 뭘 하던 뭘 돌아가는 판세를 보고 뭐 대피를 하던 뭐 AI를 이용을 하던 하셔야지, 무턱대로 휙 넣어놓고 그거 기다려가지고 떨어졌다 그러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괜찮다 하는 부분들, 예를 들면 초창패 있죠? 초창패. 초창패에 매출액 7억도 떨어졌다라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초창패 서류평가 편에서 제가 알아본 바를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릴 때 말씀을 드리겠는데, 예전에는 한 3억만 넘어도 어우 좋아요 이랬는데 요즘은 이게 아니래요. 이 7억도 가서 나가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뭘 알고 덤벼야지. 그냥 무턱대고 덤빈다고 해서 여러분 뽑아주지 않아요. 지금 특히나 경기가 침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경쟁자가 많아졌고, 경쟁자가 이제 고학력, 고경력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조금 받으시면서 준비를 하셔라.
관련돼서 뭐 제가 강의하거나 그런 자료들 여기 있으니까 좀 뭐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항상 저는 문의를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안 하시는 거지. 물론 문의 내용에 대해서는 일정한 부분 제가 가려드릴 건 가려드리지만 제가 영상 제작에 참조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